발달장애인 가족에게 위급한 상황이 생길 경우 그 발달장애인을 일시 보호하는 장애인 단기거주시설, 이른바 단기보호소가 있습니다. 그런데 기존 이용자들이 많게는 수년 동안 장기로 머물고 있어서 정작 긴급 돌봄이 필요한 장애인들이 이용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 황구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이제 아이를 맡길 데가 없어가지고 단기보호소 전화해도 꽉
병원 수술 뒤 일주일 동안 입원 치료를 받아야만 했던 전서영 씨. 집에 홀로 남겨질 자폐성 장애가 있는 중학생 아들이 떠올라 차마 입원할 수 없었습니다.
근데 제
회장님
단 이틀이라도 입원하라는 게 의사의 거듭된 권고였지만 대신 아이를 돌봐줄 사람이 없어
맡길 데가 없어가지고 단기보호소 전화해도 꽉 찼.
아마 2000 아이가 내가 없이 버틸 수 있을까를 되게 많이 고민을 했어요.
무통주사를 꽂고 곧바로 퇴원해야 했습니다.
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의사 선생님한테 사정을 해갖고 의사 선생님이 안 된다고, 그럼 못해도 그럼 이틀이라도 입원을 하셔라 라고 했는데, 아 그것도 할 수 없다고.
역시 자폐가 있는 8살 아들을 데리러 가다 교통사고를 당한 김은희 씨도 전치 4주의 부상을 입었지만 돌봐줄 사람이 없어서 제대로 치료받는 건 꿈도 꿀 수 없었습니다. 이들 모두 일시적으로 장애인을 돌봐주는 장애인 단기보호소에 문의해봤지만 정원이 차 입소가 불가능하다는 답변만 돌아왔습니다.
장애 아이를 낳아서 이 사람들한테 민폐인가? 내가 이 아이를 데리고 죽어야 되나? 내가 아픈 아이 낳아서 낳고 싶어서 낳은 게 아니잖아요.
갑작스런 사정이 생기거나 휴식이 필요한 보호자들을 위해 장애인 단기 거주시설인 이른바 단기 보호소가 원주에 두 군데 있지만 사실상 이용은 불가능합니다. 이미 10명씩 정원을 꽉 채우고 있기 때문입니다. 보호소 차원에선 최소 10명의 이용자가 있어야만 시설 운영이 가능하고 보조금도 받을 수 있다는 정부 지침에 따를 수밖에 없고, 정원 외로 이용자를 받는다면 장애인이 다치거나 응급 의료를 받는 등 사고 시 감사 대상이 됩니다. 여기에 보호소 발달장애인들의 특성상 낯선 환경에 적응하는 게 힘들다 보니 최대 30일간 머물 수 있는 원칙을 깨고 기존 이용자들이 수개월에서 많게는 수년 동안 남아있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. 원주시는 일단 급한 대로 긴급 돌봄이 필요한 장애인들을 위한 추가 시설을 확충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. 올 상반기 안에 말 그대로 사정이 급한 긴급 돌봄 대상자만 받는 시설을 마련할 계획입니다.
긴급 돌봄 사업이라는 것을 통해 갖고서는 해소할 목적으로 올해 2분기부터 운영을 할 계획입니다. 강원도하고 긴밀히 협조를 잘 해서.
하지만 발달장애인 가족의 휴식과 유고 상황을 대비해 생겨난 단기 보호소가 설립 취지를 잃고 정원을 채워 운영할 것을 요구하는 지침이 바뀌지 않는다면 추가 시설이 생긴들 효과를 볼 수 없기는 매한가지라는 지적이 나옵니다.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.